한인협회 회장이십니다. 그리고 이번에 조지아주 공화당 후보로 국회의원 후보까지 나오셨던 분입니다. 한미연합의 실질적인 사, 실질적인 연결고리를 하고 계신 유진유 공화당 후보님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감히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은 제가 여러분들만큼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외국, 미국에 살고 있는 교포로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와보니까는 여러분들 도대체 누가 이 뜨거운 날에 이렇게 나오도록 만들었습니까? 제가 생각한데 제가 분명히 재미 교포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 여의도에 썩어빠진 국회의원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겁니다. 어떤 분이 저보고 얼마나 더우시냐고, 그래서 제가 제 대답이 저 서울 형무소에 있는 박근혜대통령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더운 게 아닙니다라고 제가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근본을 잊지 마시고 제가 여기에 계시는 많은 우리 어르신들 말고 여기 젊은 사람들이 있으면은 제 얘기를 들으세요. 여기에 나와 계시는 여러분들의 선배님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님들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은 이 할아버지 할머니 여러 선배님들이 무엇을 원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당신들 장래를 위해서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제발 우리 대한민국 젊은 사람들 정신 차리고 다시금 깨어나서 이 선배님들, 할아버지 할머니 받들어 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건강해야 이 정, 전쟁에 끝까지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말씀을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을 잠깐만 얘기하고 떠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대한민국 입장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보면은 지난 일월 달, 지난 십이월 달 하던 행동이, 아니, 그리고 이번 유월 달 그 하던, 하던 행동이 정말로 실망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믿고 있는데, 그거보다 더 우리가 하나를 생각할 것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미국 대통령이지 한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고로 트럼프 대통령이 한참 전쟁을 하려고 했을 적에 미국의 야당이 트럼프 대통령을 전쟁에 미쳤다고 마구마구 공격을 하고 미국에도 그 썩어빠진 언론들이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을 했을 적에 이번 유월 달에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백팔십 도 회전을 해서 대화를 들어가니까는 미국의 좌파도 한국의 좌파와 마찬가지로 반대를 위한 반대를, 그래서 그동안 전쟁해서 전쟁하려고 미쳤다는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대화를 한다니까는 지금 야당이 전쟁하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초이스가 이제 많아졌어요. 대화를 하던 공격을 하던 목을 쥐어짜던 시간은 우리 거고 결국에는 우리가 승리를 할 겁니다. 꼭 지켜봐 주시고, I want to say to the some of people who listen to the American English, I want to tell them that North Korean Kim Jong-un, that fat son of a bitch, will be eliminated from the earth of this the planet. We as American, we as American, we as a Korean, we are hate that Kim Jong-un, that fat son of a bitch. 여러분, 하느님의 축복이 있기를. May God bless Korea. May God bless America. Thank you.